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계산하기. 오늘은 소수 나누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끔이야, 설탕 사 점 구육 킬로그램을 통 네 개에 똑같이 나누어 담으려고 해. 통 한 개에 설탕을 몇 킬로그램씩 담을 수 있을까?
사 점 구육을 사로 나누면 되니까 나눗셈으로 구할 수 있어.
사 점 구육 나누기 사? 그건 어떻게 계산하지?
그럼 지금부터 사 점 구육 나누기 사처럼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계산해 볼까?
사 점 구육 나누기 사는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요? 첫 번째로 사 점 구육을 분수로 바꾸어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사 점 구육은 분수로 나타내면 얼마일까요? 네, 사 점 구육은 백분의 사백구십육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럼 백분의 사백구십육 나누기 사는 얼마일까요? 백분의 사백구십육은 백분의 일이 사백구십육 개인 수이므로 백분의 사백구십육 나누기 사와 같이 계산할 수 있습니다. 사백구십육 나누기 사는 백이십사이므로 백분의 백이십사가 됩니다. 그럼 소수로 바꾸어 나타내면 얼마일까요? 일 점 이사입니다. 따라서 사 점 구육 나누기 사는 일 점 이사가 됩니다.
그럼 통 한 개에 설탕 일 점 이사 킬로그램씩 담을 수 있구나.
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세로로도 계산해 볼까요? 먼저 자연수의 나눗셈처럼 계산합니다.
나누어지는 수의 소수점의 위치에 맞추어 계산 결과에 소수점을 찍어줍니다.
아, 사 점 구육 나누기 사를 세로로 계산해도 일 점 이사가 되는구나.
오늘은 소수 나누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에 대해 공부했습니다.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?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계산할 때에는 먼저 자연수의 나눗셈과 같은 방법으로 계산합니다. 그 다음 나누어지는 수의 소수점의 위치에 맞추어 계산 결과에 소수점을 찍어주면 됩니다.
오늘은 소수 나누기 자연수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어요.
친구들, 다음에 또 만나요.
안녕!